그날 이후 그 암탉은 알을 낳기 위해 매일같이 고양이 집에 방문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자 귀찮아진 것은 고양이들이다. 그런데 녀석은 알을 낳기 위해 들어가려다가 잠자고 있는 고양이를 발견하고 포기하고 만다. 나는 녀석이 다른 곳에 가서 알을 낳을 거라 생각했는데 미련이 남은 녀석은 가던 걸음을 멈춘다. 도대체 누가 안에 있는지 확인해보니 방금 잠에서 깬 왕바리가 두리번거리고 있다. 결국 왕바리는 내 눈치를 보며 잠자리를 양보하기로 한다. 보는 바와 같이 나는 녀석에게 어떠한 외압도 가하지 않았고 왕바리 스스로 물러난 것이다. 왕바리가 떠나자 암탉은 알을 낳기 위해 고양이 집 안으로 들어간다. 녀석이 언제까지 이곳에서 알을 낳을지 모르겠지만 고양이들은 언제든 암탉에게 자리를 양보해야 할 것이다. 암탉이 편안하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왜 굳이 이곳을 선택했는지 충분히 이해가 된다. 캔디와 타이가 닭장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했다. 그동안 상황을 지켜본 결과 이번 일을 흥부에게 맡겨선 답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흥부는 자기 몸조차 스스로 보호할 능력이 없기에 캔디와 타이를 보호할 수 있을 거란 나의 기대는 의미가 없게 된 것이다. 그렇다고 캔디가 싫어하는 놀부에게 맡길 수도 없고 적당한 수탉인 제리는 캔디에게 그다지 마음이 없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농장 최고의 권력자인 태양이에게 데려가 보기로 했다. 만약 녀석들이 태양이의 암탉만 된다면 그 어떤 수탉들도 함부로 캔디와 타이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사 개월 전 태양이의 암탉이었던 타이는 그나마 태양이의 암탉으로 지내는 게 쉽지 않을까 생각했다. 녀석이 태양이의 암탉으로 지낸 지 이 년 가까이 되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태양이도 오랜만에 본 타이를 반기는 듯한 모습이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암탉들이 타이를 쉽게 받아줄 것 같지가 않다. 삼 년 넘게 함께 지낸 암탉들은 사 개월 못 봤다고 타이의 군기를 잡으려고 하고 험한 꼴을 당하고 싶지 않은 타이는 이리저리 도망다닌다. 타이가 그동안 사료를 많이 먹어 살이 많이 쪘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암탉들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보니 비쩍 말라 보인다. 태양이만 받아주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 생각했지만 다른 암탉들이 받아주지 않으면 태양이 무리에 들어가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그것은 캔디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결국 태양이가 캔디와 타이를 보호해줄 수 있도록 만들려면 태양이를 캔디의 닭장으로 옮겨서 친해지게 만들어야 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다.
캔디와 타이의 안전을 위해 태양이의 너무 큰 희생이 요구되기 때문이다. 결국 캔디와 타이는 태양이 무리에서 나왔다. 비록 보호해줄 수탉은 아직 없지만 녀석들은 아주 오랜만에 풀도 먹고 흙도 먹으며 자유로운 시간을 가진다. 어쩌면 녀석들은 이런 생활을 몇 번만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닭장 밖으로 나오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아무래도 당분간은 내가 수탉처럼 녀석들을 옆에서 보호해줘야 될 것 같다.